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식을 때까지 기다려요. 식을 때까지 기다려서 쭉 당겨줘요. 이렇게. 자, 내가 이렇게 당기는 것과 이렇게 놓고 나서 떨어질 위치에 천천히 놓는 거하고 또 달라져요. 자, 열을 줄 때, 내가 열을 줄 때 떨어지면서 식는다는 얘기 했어요, 안 했어요? 근데 내가 위에서 열을 줘서 뚝 떨어뜨리는 것과 내가 떨어질 위치에 천천히 앉으면서 얌전하게 올려놓고 얘가 그냥 그대로 식는 것과 달라요, 똑같아요? 다르죠. 얌전히 올려놓은 상태에서 식는 게 훨씬 더 형태가 잘 만들어지겠죠. 그쵸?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시간까지 기다려요. 그리고 나서 천천히. 자, on base일수록 내가 뿌리에 힘을 줄 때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하프일 때는 중간, off일 때는 텐션의 힘이 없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지금 라인을 잡으니까 어때요? 요거 이제 저번 시간에 봤던 거. 자, 각도대로 뿌리 볼륨 사는 게 올라가죠? 점점 올라가죠? 여기서 여기 공간이 점점 올라가죠? 보여, 안 보여? 그죠? 보이죠? 그러니까 점점점 노즐이 단 부분이 어떻게 한다? 꺾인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nape를 정중선을 이제 이렇게 해서 드라이를 잡았어요. 그럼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어때요? 사이드로 또 들어가야겠죠. 사이드는 어때요? 대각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수평으로 갈 것이냐? 수평은 어떻게 한다고? 수평은 사각이기 때문에 양쪽에 볼륨감이 서면 백의 볼륨감이 죽는다, 산다? 죽는다. 근데 양쪽에 볼륨감이 죽으면 백의 볼륨감이 산다.
똑같아요. nape는 어떻게 해요? 뿌리만 살짝 교정해주면 돼요. 뿌리만. 굳이 끝에 머리를 잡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뿌리 교정만 살짝만 잡아준다. 그 대신에 자, 보세요. 여기는 죽었고 여기는 살아있어요. 그쵸? 여기는 죽었고 여기는 살아있어요. 똑같이 하나, 하나, 둘, 셋. 자, 드라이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요. 이 부분은 좁죠? 이 부분은 좁아 넓어요. 얘가 더 많이 살죠. 얘는 죽고 얘는 더 많이 사는 거예요. 양쪽도 얘는 더 많이 살고 얘는 죽고 얘는 더 많이 살아요. 롤이 사각이잖아요. 두상은 둥글죠. 양쪽 사이드가 더 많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보다. 그쵸? 그러면 살았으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죽여야죠. 그쵸? 근데 얘는 죽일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얘는 없죠. 얘는 죽어있고 얘는 죽여야 되겠죠. 자, 이렇게 살아오니까 얘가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살았죠. 죽여야겠죠. 어떻게 해요? 힘을 빼고 어디만 죽이면 돼요? 얘만 죽이면 돼요. 얘만 이렇게 죽이면 돼요. 그럼 얘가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살았죠. 똑같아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죽인다. 양쪽 사이드만. 똑같이 한 번 더 올라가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식을 때까지 기다려요. 열 한 번 더 주고. 하나, 둘, 셋. 그리고 나서 끝에 머리는 손상됐으니까 한 번에 끝내줘라. 한 번에. 사이드 다시. 한 번 못 잡으니까 핀셋도 두 개가 필요한 거예요. 자, nape 죽이고, 잡아주고. 똑같아요. 아까 방법하고 똑같아요. 여기는 살리고 여기는 죽여주고. off base는 뭐 한다? 자, 이렇게 여기는 살리고 여기는 죽이고. 대각 parting을 해서 모류교정, 모류교정. 자, 이제 on base로 올라갈수록 내가 까치발이 올라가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열도 많이 주고 식히는 것도 많이 식힌다. 그리고 자, 롤이 딱 갔을 때 롤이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딱 on base 안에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나서 끝에 머리 식힌다. 밑에 머리는 부시시하다면 다시 한번 이렇게 잡아주고. 죽여야지. 얘가 죽어야지 얘가 살 거 아니야. 자, 사이드. 사이드를 갈 때는 얘가 길어요, 길어요, 짧아요? 어? 길죠? 이 롤을 쓰면 볼륨감이 많이 살겠어요, 죽겠어요? 많이 살겠죠, 볼륨감이. 롤이 작으면 작을수록 컬이 걸리는 게 많이 걸려요. 그러면 사이드 할 때는 큰 걸로 써야지. 아셨나요? 짧을수록 볼륨감이 많이 산다. 오케이? 짧은 롤을 쓸수록 볼륨감이 많이 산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드라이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내가 앞으로 당기겠어요? 당기지 말라겠죠? 어디로요? 몸 자체를 낮추세요. 그냥 그대로 내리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드라이 한 상태에서 롤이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내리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셋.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내리는 거예요. 똑같이. 그리고 나서 여기는 죽이고, 얘 off base야, half base야? Off base죠? 하프죠? 얘 on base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뭐예요? 대각 parting. 대각 parting을 해서, 자, 하나, 둘, 셋. 쭉, 뭐 한다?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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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끝까지 핀다. 깨끗해, 안 깨끗해요? 그죠? 너무 살았다? 그럼 또 죽여줘요. 양쪽은 무조건 살았다 그러면 무조건 죽여줘야 돼요. 살아있으면 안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또 뭐예요? 삼각 섹션 또 잡고, 모류교정 잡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식을 때까지 기다려요. 이게 on base죠. 쭉 당겨줘요. 자, 여기도 보시면 공간이 이렇게 굴려졌어요, 안 굴려졌어요? 굴려졌죠? 굴려졌죠? 그러니까 두상이 둥글다라는 거는 드라이 할 때도 똑같아요. 볼륨 살려주는 공간도 똑같이 볼륨감을 그렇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아셨나요? 자, 요까지 이제 백해서 사이드 했습니다. 얘는 이제 짧은 머리. 짧은 머리 하면 요거 계속 가야 되겠어요? 안 가야 되겠어요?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줄여야죠. 롤을 또 줄여야겠죠? 그쵸? 그래서 똑같이 내려주시고 생머리 잡고 한번. 자, 이런 머리는 생머리가 나오잖아요. 그럼 끝에 머리를 여기 잡고 나서 끝에 머리를 살짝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뿌리 볼륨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뿌리 볼륨은 안 살았지. 뿌리 볼륨은 안 살았는데 끝에만 잡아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그리고 나서 밑에 머리 다시 한번 잡아주고, 잡아주고, 다시 또 잡아주고. 이렇게. 요 상태에서 내가 또 수평을 가면 안 돼요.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다시 대각 파팅으로 가야 돼요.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대각 파팅을 가서 이렇게. 자, 여기도 똑같이 어떻게 됐어요? 여기는 죽고 여기는 살고. 그쵸? 똑같이 앞머리. 여기서부터 이제 앞머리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는데 여기도 똑같이 앞머리 잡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온 다음에 뭐예요? 쭉 내려주세요. 어디로 가요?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가요. 자, 여기 죽여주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삼각형. 삼각형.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식을 때까지 기다려요. 롤을 잘 움직여야 되겠어요? 안 움직여야 되겠어요? 이렇게. 자, 요런 데 보시면 드라이 하다 보면 이렇게 모류가 잘못된 거 있죠? 자, 한 다음에 손에 힘을 빼요. 그리고 열 주시고 하나, 둘, 셋. 식은 다음에 다시 잡아주고. 이렇게. 다시 한번 또 삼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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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류 잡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식은 다음에 또 삼각형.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끝에 머리는 뒤로 천천히 뒤로 빼요, 이렇게. 자, 내가 그냥 이렇게 빼는 것과 끝에를 살짝 해서 빼는 것과는 또 달라요. 얘는 좁지만 얘는 넓어졌잖아요. 그쵸? 그리고 항상 모든 커트 드라이는요, 물결의 느낌이 나온 게 예뻐요. 물결의 느낌이 나온 게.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식을 때까지 기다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식을 때까지 기다려서. 자, 내 몸이 움직여, 안 움직여요? Top은 계속 요 작업이 계속 돼야 돼요. Top은 한 자리에서 그냥 쭉 빼는 게 아니고요. 계속 내가 몸이 움직여야 돼요. Top에서 할 때는. 그 대신에 요 양은 작게 잡는다, 적게 잡는다. 드라이에서 요 면적은 넓게 잡고 잡는 양은 조금 잡아라. Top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 이제 이 부분도 잡아야지. 이 부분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머리숱이 없는 사람들은 볼륨을 살리고 머리숱이 많은 사람들은 볼륨을 죽인다. 똑같이 스트레이트 하는데 컬의 방향은 잡는다. 컬의 방향.